야, 우리 시바이누 드디어 일론 머스크랑 엮인 재료가 나왔습니다. 자율주행이 최첨단화됨에 따라 기술이 진보하면서 미국에서는 자율주행을 이용한 로보택시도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 기술 진보의 선두에 서 있는 건 누구에게나 물어봐도 테슬라일 겁니다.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는 새로운 제품인 사이버 트럭을 이용한 로보택시의 광고에 시바이누를 등장시켜 홀더들을 흥분시켰는데요. 이는 시바이누가 추가적으로 테슬라에 결제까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죠. 뭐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생각을 해보면 굳이 로보택시에 시바이누를 출연시킬 이유가 없는데도 출연시킨 걸 보면요, 관계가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이 소식이 들린 직후 난 외신 기사인데 바로 고래들이 매수를 해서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인출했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하지만 엄청나게 많은 금액은 아니었는데 현재 크립토 시장의 공포 탐욕 인덱스를 보면 중립에서 약간 탐욕적으로 살짝 치우쳐져 있습니다. 이게 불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그렇다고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 보니 애매한 액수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지금 미국에서 대형 사고 터졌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민주당 측 해리스의 승리가 높다고 외쳤던 외신들의 예측을 뒤엎고 트럼프가 이백칠십육 석으로 승리한다는 충격적인 발표가 나온 것입니다. 영국의 시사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이십일 일 자체적으로 분석한 미 대선 결과 예측 모델에서 트럼프가 총 오백삼십팔 명의 선거인단 중 이백칠십육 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해 당선될 것이란 결과가 나왔다고 보도했다. 민주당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은 이백육십이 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하는 데 그칠 것으로 전망됐다. 당선 확률로도 트럼프는 오십사 퍼센트, 해리스는 사십오 퍼센트 크게 앞서는 걸로 나타났다. 자, 계속 보시면요, 해리스가 연일 우위를 점하다가 갑자기 트럼프가 시월 말 들어서 역전을 해버렸죠. 사실 저는 해리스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게, 아니 바이든보다야 낫다고는 하지만 암호화폐 규제를 이어가겠다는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에 반해 트럼프는 어때요? 응, 암호화폐 규제 풀어줄게. 응, 세금도 줄여줄게. 해리스가 안 하는 거 내가 해줄게. 이러고 있으니 사실 지지율이 낮은 게 사실 더 이상했죠. 앞으로 시바이누의 상승을 책임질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유권자 일곱 명 중 한 명, 십사 퍼센트가량은 암호화폐 정책이 우선일 정도로 굉장히 파이를 많이 차지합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현재 대선 눈치를 보며 완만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시바이누도 매수 심리가 폭발하여 최소 일 차 저항선인 이쪽까지는 뚫어주지 않을까 합니다. 시바이누 자체적으로도 얼마 전 에이아이 금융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고 엄청난 걸 준비 중이니 십일월까지는 즐기며 기다리셔도 될 듯합니다. 오늘도 시바이누에 대한 많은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주목해야 될 건 따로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완만하게 움직이는 시바이누에 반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야금야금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정말 아무런 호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은밀하게 몇백 프로씩 올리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일주일이 지나면 뭐 몇십 프로, 많게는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급등시켜버리는 게 말도 안 되는데, 호재가 있으면 점차점차 시장 참여자들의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 달 정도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빠르게 급등시키는 거 보면 분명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이 된 사례가 있어요. 국내 삼 위 거래소인 코인원의 전 임원이 스물한 개의 시세 조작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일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요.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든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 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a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처음 봤을 때 아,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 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삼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연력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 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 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의 접근을 피하려는 것 같은데, 어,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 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아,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동그라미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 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 주소가 이렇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어, 확인해보니까 어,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십 비트코인을 이천구 년 일월 십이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십일 년도 이쪽을 볼게요. 십일 년도에 뭐 삼십 달러 이상, 삼십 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십사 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천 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십칠 년, 십팔 년 이 사이에 만 사천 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십구 년도에, 십구 년도에 세컨 사스, 두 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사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 번째 사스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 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이십일 년도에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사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 볼 건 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솟구치다 보니까 좀 눌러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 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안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에스엔에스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이십일 년도 시월 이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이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십오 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시월 이일인데 십오 일 이내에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해준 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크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일월 일일 Happy New Year. 자, 이번에는 봉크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에 이때 히트쳤던 게 바로 봉크죠. 칠천삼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일월 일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이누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 이 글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유월 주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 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존재한다. 육천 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알더블유에이 코인, 알더블유에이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알더블유에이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육천 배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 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이십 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백 프로, 몇만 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 달 전에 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육천 배가 아니라 삼천 배, 천 배만 가져도 밥 한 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 원이고요. 십만 원만 넣어도 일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유월 사일날, 유월 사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오일구 구구팔영. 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육천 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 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